옆에 계신 분, 앞에 계신 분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정말 이 시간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렇죠? 예수님을 기쁨으로 예배하는 이 시간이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인가요? 여러분 얼굴은 아직 조금 피곤해요. <laughs> 피곤해가지고 지금 메리인지 머리인지 지금 하여간 그렇죠? 눈도 무겁고 하여간 그런데, 그럼에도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와 계시다라고 하는 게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동방 박사들이 주님의 나심을 보고 경배하러 갔잖아요. 그렇죠? 이 시간 여러분들이 이 시대의 동방 박사들입니다. 별로 안 좋아요, 여러분? 이 시대의 동방 박사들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서 해볼게요. 나는 이 시대의 동방 박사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성경시대 동방 박사는요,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나셨는지 주소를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주소를 몰랐습니다. 그렇죠? 그럼 가는 교통편이 좋았을까요? 없었을까요? 교통편도 여러분 없었습니다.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어요. 주소도 없었고 교통편도 안 좋았고, 단 한 가지 유일한 건 뭐냐? 우리가 경배해야 될 분이 나셨음을 그들은 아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동방박사랑 공통점은 뭔지 아십니까? 우리는 그걸 안다라는 거죠. 우리가 경배해야 될 분이 나셨음을 우리가 알기에 우리가 이곳에 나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우리가 이 시간 이 자리에 있는 것은요, 아, 내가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임을 우리가 알기에 이곳까지 나오셔서 이 늦은 시간에, 그렇죠? 얼마나 이 시간이 가장 힘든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자자니 그렇고 안 자자니 그렇고 이 시간이 그런 시간이거든요. 이제 예배 끝나고 나면요 잠이 확 깨가지고요 내일 아침까지 잠이 안 올 수도 있어요. <laughs> 하여간 또 내일 또 이따 오전에 또 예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나마 그래도 어찌됐든 이따 11시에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동방 박사인데 오늘은 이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말씀의 제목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방 박사의 경배. 그러니까 동방 박사의 예배인 거죠. 동방 박사가 어떻게 예배를 했는지를 통해서 우리가 이 시대의 동방 박사라면 그 성경 시대의 동방 박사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냥 와서 앉았다가만 가는 게 아니고요. 제목이 동방박사의 경배니까 동방박사의 경배인구나 하고 갈 게 아니라, 내가 동방박사이기에, 이 시대의 동방박사이기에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해야 될지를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 동방박사의 경배는 어떤 경배였는가 하면 함께 읽습니다. 별을 따라 움직인 사람들. 그들은 별을 따라 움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즉 쉽게 말하면 믿음이 있었는데 그 믿음은 움직이는 믿음이었습니다. 별을 따라갔다라고 하는 것은요 무슨 의미냐면, 왜 이들은 별을 따라갔을까요?
하나님 말씀이 전해지고 전해지고 전해지는 과정 속에서 장차 태어날 이 땅의 구세주가 나심을 그 별로서 알게 될 것을 말씀하셨기에 그들은 그 별을 보고 구세주의 나심을 알았고 알았기 때문에 움직이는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즉 동방박사는요, 아는 대로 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동방박사들은요, 별을 따라 움직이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 별은 뭘 의미하냐? 이 시대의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우리는요, 뭘 따라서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야 될까요? 그렇죠. 우리가 아는 건 뭐 기가 막히죠. 그렇죠? 몰라서 하는 게 아니라 안단 말이에요. 그렇죠? 중요한 것은 이 예수님 때에 동방박사만 알았을까요? 아니면 종교 지도자들도 구세주의 나심이 그 별과 함께 임할 것을 알았을까요? 아는 사람이 많았어요, 여러분. 그 별을 따라 움직인 사람은 동방박사였지만 나중에 헤롯 왕이 이거에 대해서 자세히 물었을 때에, 그렇죠? 서기관들이 구약의 말씀을 가지고 와서 그런다고 했습니다 라고 설명을 해줍니다. 즉 다시 말해서 그 별, 구세주의 나심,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었던 사람은 많았지만 그 말씀대로 별을 따라서 움직였던 사람들은 많지 않았다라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들 중에 이 성탄맞이 새벽 예배, 이곳에 나와서 예배 드려야 된다는 걸 알지만 아는 것에서 그친 사람도 있고요, 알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신 분도 계시다라는 거죠. 여러분, 안 온 사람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오신 여러분들을 칭찬하는 거예요. 얼굴 좀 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진짜 잘 오셨다라는, 우린 지금 별 보고 온 거잖아요. 별 볼 일 없잖아요. 요즘 얼마나 여러분 힘들어요. <laughs> 인생이 얼마나 힘이 듭니까, 여러분. 그렇지만 오늘 우리는 말씀 따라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렇죠? 동방박사의 경배 예배는 그런 거였습니다. 상황, 환경, 형편이 아니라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오는 그 과정이 여러분 얼마나 어려웠었는지 여러분 짐작이 가십니까? 야생동물이 있었고 길도 없었고 사막도 있었고 그 힘든 과정을 다 뭘만 보고 왔다고요? 별만 보고 간 거예요. 별만 보고. 우리 인생도요, 말씀만 바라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인생의 사막도요, 말씀만 바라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도요, 별만, 말씀만 보고 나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몸도 면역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면역력이 좋으면요, 감기가 오려고 할 때, 감기가 으실으실하고 좀 감기가 올 것 같을 때 어떻게 할까요? 뭐 쌍화탕을 먹든 한숨 푹 자든 아니면 사우나를 갔다 오든 하벤을 먹든 면역력이 좋으면 좀 예방을 하면 올려던 감기가 그냥 지나가잖아요.
근데 면역력이 떨어지면요, 뭐 별걸 다 해도요 그냥 걸리는 거예요. 된통 걸려가지고요 오래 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면역력이 좋아야 된다니까요. 이게 뭐냐, 영적으로도 여러분 면역력이 좋아야 됩니다. 면역력이 좋으면요, 예배 한 번만 드려도요 시험 들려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예배 한 번만 드려도요 넘어지려다가 다시 일어섭니다. 찬양만 한 곡 불러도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그런 답답함이 뻥 뚫립니다. 여러분 이게 말씀 보고 나아갔던 동방박사의 경배라는 거죠. 이제 여러분 앞으로 이제 우리가 이따 또 11시 예배도 드리고 하겠지만 이 주님의 태어나신 성탄절이 소망이 되어서 동방박사들처럼 별 바라보고 말씀 바라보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이 동방박사의 경배는 어떤 경배인가 하면요, 자, 함께 읽습니다. 아기 앞에 엎드린 지혜자들. 동방박사들은요 정말 지식이 많았던 사람들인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별을 보고 깨달았던 거죠. 별을 보고 알 수 있었던 것, 그만큼 지식이 있었던 거고, 나름대로 박사들이니까 지식학자들이니까 존경을 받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이 경배하러 간 곳은 왕궁이 아니라 초라한 마구간이었어요. 그렇죠? 보통 이렇게 높은 사람들이 가서 그런 경배를 하려면요, 제일 좋은 곳 찾아가서 거기서 왕한테 경배해야 되는데, 이제 그 말구유가 있는 마구간으로 가서 어른이 아니라, 어르신이 아니라 갓난 애기 앞에 경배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요, 결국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그렇죠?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그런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나의 지위요, 세상에서는요 여러분 그 지위를 가지고 정말 주의 일을 열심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 왔을 때만큼은요, 우리의 나이 상관없이, 그렇죠? 우리의 성적인 지위가 다 필요 없잖아요. 다 겸손함으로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쉽게 말해서 예수님도 가장 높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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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자리에서 가장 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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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은 자리로 오셔서 겸손의 왕이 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예배할 때는요 여러분 정말 겸손함으로, 이 겸손함 뭔지 아십니까? 나를 불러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한 거죠. 나를 구원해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요 가만히 편하게 앉아서 드립니까? 다 차렷하고 서서 겸손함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겠지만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더라도 이 중심을 하나님은 보십니다. 정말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아니면 살 수 없는 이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하는 그런 심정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 겸손의 예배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동방 박사들의 예배였던 거죠. 그들은 지위적으로 존경받는 사람이고 인정받는 사람이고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지만 아기 예수님 앞에 겸손함으로 무릎 꿇고 경배했던 것처럼 겸손의 예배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계속 우리가 말씀을 안 읽고 지나왔는데, 첫 번째 내용은 오늘 다 본문 말씀 안에 있는 워낙 잘 알고 있는 이 동방박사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잘 아는 거기 때문에 그냥 쭉 지나가는데, 세 번째 이 동방박사의 경배, 세 번째 경배는 어떤 건가 하면 함께 읽습니다. 예물을 드리고 길을 바꾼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예물을 드리고 길을 바꿨다라. 우리 말씀 2장 12절 여기 있을까? 2장 12절 말씀 읽습니다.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그렇죠? 이건 이제 오늘날로 이제 이걸 해석을 하면 하나님의 깨달음 가운데, 그렇죠? 세상적인 길이 아니라 다른 길로 나아가는 삶을 살았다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방박사의 경배는 어떤 경배냐면, 여러분 그 삶의 방향이 예배로 말미암아 바뀌는 인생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요, 교회에서 막 천사예요. 천사. 목장에서도 인정받고 기관에서도 인정받고 목사님한테도 인정받고 늘 사람들이 야 저분 대단해 대단해. 근데 집에만 가면 천사 은퇴, 아니 퇴근이죠. 이제 나 이제 천사 퇴근입니다 하고, 그렇죠? 악마는 아니더라도 천사가 아닌 인생을 살다가 또 교회만 오면 할렐루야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반대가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에 좀 부족하고 연약해도 예배만 드리면 천사가 돼가지고 어려워요, <laughs> 어려워요, 어려워요. 하지만 여러분, 동방박사의 인생이 그런 거죠. 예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렇죠? 세상 길로 갔으면 아마 죽었을 거예요. 하지만 다른 길로, 바른 길로, 영원한 길로 나아갔을 때 그들이 살 수 있었던 것처럼 결국 예배는 그런 거죠. 예배 때 받은 그 은혜대로 이제 세상으로 돌아가서는요, 받은 은혜대로 살려고 하다 보니까 많이 세상에서 육신의 인생하고는 많이 또 이제 뭐 부대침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 그래도 끝까지 믿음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즉 예배는 교회에서 끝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땡 축도 이제는 하고 끝, 이제 내 인생이다가 아니라 예배 드리고 나서 새롭게 출발하는 게 그게 예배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요, 오늘 이 새벽에 나와 예배 드리는 우리 모두가 동방박사들처럼 예배가 예배로 끝이 아니라 예배부터 인해서 새로운 삶의 여정이 시작되어지는, 새로운 길로 나아가게 되는, 그래서 나도 살고 모두가 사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동방박사의 경배는 별을 보고 갔습니다. 말씀 따라 나아갔습니다. 쉽지 않았지만 말씀 따라 간 거예요. 두 번째는 겸손으로 예배를 드린 거죠. 겸손으로. 세상에서 인정받았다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겸손했던 거고요. 세 번째 뭐였을까요? 예배 후의 인생이요, 이젠 다른 길로 나아가는, 그렇죠? 깨달은 은혜대로 살아가는 동방박사의 예배, 그 예배를 드리는 이 시대의 동방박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